중학생 여러분,
내년에
경북여상에서
만나요. 안녕.
안녕!
이사 씨 나오세요.
어, 네?
일로 오세요 빨리. 여기 참여하세요.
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.
시작했어?
네, 경할게요.
네.
어, 우선은 경북여상에 입학하기 전에는 되게 친구들도 여상이니까 무서울 것 같고 선배들하고도 되게 잘 못 지낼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.
음.
근데 막상 입학을 해보니까 동아리 시간에도 선배랑 정말 친하게 지낼 수 있고 또 수업 시간에는 분위기가 어떻죠?
일단 진짜 특성한 거라고 해서 되게 놀 것만 같고 애들이 공부를 열심히 안 할 것 같고 그렇잖아요.
맞아요.
근데 이제 오게 되면 친구들이 진짜 수업 시간에 준비 진짜 제대로 잘 해오고 모둠 활동도 진짜 열심히 하고 또 점수도 잘 받아야지 중요하니까 진짜 내신 기간에도 열심히 애들이 많이 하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진짜 인문계 친구들에 못지않게 수행평가 점수 챙기기도 솔직히 너무 힘들어요.
음, 어려워요.
<laughs> 너무 어, 흔히 말해서 빡세. <laughs> 시- 음.
<laughs> 힘들고 쉽지는 않은.
네, 근데 진짜 솔직히 중학교 때 성적 별로 안 좋았는데 여기서 열심히 하니까 올릴 수 있는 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. 그게 진짜 딱 특성화 고등학교의 뭐 매력, 장점인 것 같죠?
네.
네, 여기까지입니다.
아, 일단 저는 중학교 때 꿈이 특별하게 없었습니다. 그래서 우연히 특성화고에 대해 설명을 듣게 되었는데, 만약 특성화고에 입학을 하게 된다면 취업이라는 꿈이 확실해지기 때문에 공부에 더욱더 의지가 생길 것 같았습니다. 그리고 특성화고는 실습 위주의 교육을 하기 때문에 평소에 좀 가만히 책상에 앉아서 공부만 하는 게 어려웠다, 좀 힘들었다 하는 친구들은 특성화고에 오면 더욱더 재밌게 공부를 할 수 있어요.
중학생 여러분.
내년에
경북여상에서.
만나요.
안녕!
안녕.